카메라 하나 갖고 가, 그걸로.
역시 뺏어 먹는 게 맛있네.
<laughs> 뭐 나와야 이제.
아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항상 적혈구 뺏어 먹으면 나오더라고. 우리가 잡으면 안 나오고.
아니, 전투하면 나오는 것 같아.
씨, 어저께도 봐봐. 그렇게 안 나오던 7.9정 나오고.
입구에 악성 탱탱 그람 있어요.
어디?
입구에 악성 탱탱이랑 그람 있어요.
부자 왼쪽으로 좀 가. 그냥 쏘지 마.
가자, 가자.
그냥 저쪽으로 붙어있어.
오케이.
부자야. 그냥 붙어있어, 붙어있어.
올라가야 돼.
맞아주지 마.
투디스 던지면 죽을 것 같긴 한데.
또 애들 왔네요.
아, 뭐야, 이거.
차 타고.
우리 일단 우리끼리 뭉쳐. 파티 보고 뭉쳐. 일단.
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건 거의 안 죽겠다는 팟인데.
두 명은 안 되겠는데.
죽으면 말이 안 되는데.
입구에 있어.
아, 이거 죽으면 말이 안 돼.
아니, 데스일 몰라, 데스일.
입구에 있네.
길 막아, 길 막아, 길 막아.
쑥, 쑥.
쑥, 쑥 봐봐. 쑥 봐, 계속. 쑥 다 마우스 올려봐.
확인.
확인.
찍었어.
데스일, 데스일. 데스일 넣고 있어.
까비.
아.
아이고, 사이코 영감도 봤다, 야.
<laughs> 그래도 요정 3명인가 있던데. <laughs>
잠깐만, 이거 또 누가 빼가나? 빼가는구나.
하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나인데 와봐.
그 공항이 9시 있네요. 한번 더
이거 내가 그냥
어, 아파.
들어가주세요.
손만 쳐야겠다. 이거 내가 6시 쪽으로 빠질게. 내가 여기서 그냥 못 방하고 있어.
저도 깨졌는데 왕자를.
거기 9시 구석으로 가자.
네, 이쪽으로 오세요.
그, 레드 존.
9시.
떡상형이 하우라고 위에
응?
아, 내가 데리고 오고 있어.
걸치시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그거 걸쳐야 되잖아, 한 명.
레드 존.
그러니까.
여기.
여기 딱 걸쳐.
하울 돌리고 여기 써시면 돼요. 떡상이.
잠깐만, 내가 지금 빼고 있는데 돌려서 갈라 그러잖아.
네.
5번, 예.
떡상아, 그거 지금 빼면 안 되지. 빨리 가. 빨리 빠변해. 그냥 빠변해. 그럴 때.
5번한테 잡혔어.
마변.
그럴 땐 빠변해. 그래갖고 저 구석 끝으로 올라가 있어.
아, 봉황, 씨.
거기 그냥 들어가서 그냥 가만히 있어.
됐어.
아, 너무 많은데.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저 아닌데?
석상아, 위야, 위.
거기 아니에요.
위에 오른쪽에 들어가 있어야지, 오른쪽.
중간 위야, 중간 위.
아,
저기 와캐릭 있는데, 예, 거기요.
거기, 그치,
네.
한 칸 더요, 한 칸 더.
거기야.
이미 돌았어, 이미 돌았어.
누구 보고 있지?
저 냉정 캐릭 보고 있는 거야.
온다.
공항이 카메라 감고 들어올라 그래요?
저, 그럽니다.
이게 하고 될것 같은데요.
오, 기운을 풀고 왔네.
거기.
샌드스터, 보고 있,
아씨, 아시타지오 좀 누가 잡아주세요.
공항, 거기까지.
들어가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꼭.
공항?
떡상 저 하울 돌리고 네가 서 있는 거야? 아니지.
저요?
봉황 보고 들어와봐.
위에
네, 하우드로 서 있을게요.
여기 먼저 볼 거야, 봉황 먼저. 그랬어. 그 밑에 쑥 봐봐, 그냥.
숙하게. 펜 탔어.
땄어요?
비싸, 그냥 형. 한 번 더. 까비.
아까비
탔어. 얘는 별로 없네.
이는
아, 길 막혔다. 여기 식스 있다. 식스 중앙에.
역시 기운 이름 볼 거야. 보고 있어요.
윤을 똥물.
봤어요, 형.
확인. 뒤 쌌어.
오케이. 굿. 떡상이 피 안 달죠, 거기.
아, 네, 안 달아.
까비.
마담.
아깝다. 꺾이는 데여가지고 피를 못 날렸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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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네,
빨리 잡았다 이제 증발하겠다.
아, 증발 안 해요, 저거.
증발.
좋다.
저희 이거 피닉스 끼고 막 2시간도 하고 그랬어요.
증발돼가지고.
네, 피니시 해요?
와, 오늘 뭐 좀 나와줘야 될 텐데. 이거 누구랑 싸우는 거야?
공항이겠지?
아,
공항 아깝다.
떡상이 저기 한 명 누가 봐줘라.
이것 좀 잡아주세요, 파이어.
응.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 그냥 옆으로 와, 옆으로.
네.
안으로 좀 살짝 들어가 있어, 살짝.
아, 왜 얘들이 나만 때리지, 고비.
맛집을 알아본 거지.
<laughs>
아니, 그래도, 바이야, 그래도 너가 좀 맞아주면 안 될까?
요즘 그래도 잘 안 죽는데.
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몹들이요, 몹들.
<laughs> 아, 몹이든 사람이든. 어, 아,
아,
아, 적이면
통장 어디 갔어요?
아,
얼마든지 맞아야죠.
발견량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애들 오네요.
아, 위에 쪽에?
애들 옵니다.
전체 있어.
뭐야, 조심해. 고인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
네.
그쯤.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어차피 우리 백업 좋아서.
마nem 채웠어.
그냥 포장하네. 들어오네.
기자국 들어온다.
바로 오네, 바로.
응.
오.
기마단 보자. 지금 들어오는 거 뒤에.
네. 확인.
기마단 봐봐, 뒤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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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그 밑에 흑마, 6시 쪽 보자.
됐어요.
6시 쪽 그람 있어.
흑마법사 확인.
6시 쪽. 아, 6시 쪽 그람.
확인.
확인.
그럼 확인.
그람 봐봐.
그럼 확인. 프리중.
확인.
쳤어요. 바로, 아.
나비.
베르.
6 보자. 3시 끝에.
식수 확인.
확인, 확인.
도망가는 거.
확인.
길 잡혔잖아.
아, 까비.
그리고 그 옆에 기운의 이름 바로.
확인.
그 자리 있던데.
확인. 확인, 확인.
나 눈 한 번만 주고.
프리중.
데스를 넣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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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죽었어요. 히로 하라고 있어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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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히로 하라고 있어요.
아, 멈췄어요.
누 펜타였어.
너 멈췄다고? 안에 들어와 있는 거 도끼 자국 보이지?
어우.
아니다, 기운의 이름.
히로 하라고.
파장 11시 쪽. 파장 11시 쪽. 2번 밑에.
아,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데스를 넣었어.
2번 움직여.
프리중, 프리중.
버려, 버려. 이거 뺀다, 뺀다. 그 도끼 자국으로 돌려, 그냥. 그 6시 쪽.
확인.
파장 6시 쪽 봐봐.
아, 스턴, 나 스턴 좀.
데스를 넣었어.
확인.
있었어요. 오.
야, 6번. 6번 뮤 한 번만 주고.
네, 저 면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그냥 기운이, 저 안에 거 정리 한번 하자, 안에 거. 기다려봐. 나 이거 왜 자리가 안 나오냐? 못 들어가, 못 움직이냐, 왜? 오케이. 됐어, 됐어.
없어.
돌려. 아, 이거 내가 안으로 뺄게. 야, 떡상, 그거 다시 돌려, 니가. 하울 돌려. 아니, 떡상, 돌려갖고 쳐 가서 그냥. 넌 쳐, 그냥.
아, 네. 네.
피닉스 7에.
아, 볼트 들고 온 게 없는데. 아, 다.
네, 저도 없는, 여기 있다.
나 있어, 나 있어. 어디, 누구.
아, 내가 드렸어, 내가 드렸어, 내가 드렸어.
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나,
박보영 법사 아니에요?
환술사야.
박보영 환술.
아, 원래 환수됐어요?
원래 환술.
박보영 환술이야.
맞소리요.
어,
아이고.
나 혼자 왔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도끼작 들어온다.
네, 확인.
예.
그 버리고 기운 있는 쪽으로 가자.
네.
기운 이름 보여?
1, 2 확인.
가운데 들어오는 거. 화장 있는데. 화장 6시, 9시 쪽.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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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조심.
3번, 3번 옆에, 3번 옆에, 3번 조심해.
앱솔.
네, F.
아씨, 길 막혔다.
기운 계속 봐봐. 기운 계속 봐봐. 카메 잘 감어.
디오야, 길 좀만.
카메 감어, 카메.
예?
아니, 길.
기운 이거 그립 잡혀놨잖아. 핑 옆에, 핑이 9시 쪽. 6시 내려가잖아, 6시. 6시 내려가잖아.
예. 봤어요?
턴 돈다. 아, 뭐야, 이거 턴 왜 금방 풀려. 계속 기운 봐봐, 이거.
맞아.
기운 밀어. 기운 먼저 밀어. 아니면 그 옆에 그람으로 돌리자. 경비 변신한 거. 돌렸어.
확인.
그럼 확인.
탔어요?
까비. 그 밑에 봉황 바로 보자.
바로 옆에 봉황.
그 밑에 봉황.
확인.
지금 방금 문 들어간 거.
예.
펜.
프리 중. 아, 빠지네.
6 있다. 12시 쪽 봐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12시 쪽.
어우, 샷.
12시 쪽 봐봐. 12시 지금 대패 돌잖아.
식스 프리 중.
안 보여. 못 봐.
아.
까비.
네.
그 기운이는 내가 그립 잡아놨어, 일단. 나 흑단 좀 쳐줘봐.
딴하고 있어, 딴하고 있어요.
네.
오케이, 좋아요.
딴하고 있어.
밀려.
일단 흑마법사.
과연?
들려. 그립 잡아놓을게, 밴드톱.
프리 중. 아.
아, 아깝다. 안 들어가네.
2번 약, 2번 약. 얼령 보자. 12시 쪽 봐봐. 12시 쪽 파장 따라가는 거.
전령 확인.
아니, 버려, 버려.
전령 확인.
네네네.
들어갈 거야, 이거. 저 안으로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들어오는 것 중에 얼령도 있어. 쭉 9시로 살짝 빠지면서 빠져봐. 들어오는 거 보자. 9시로 살짝 빠져있어. 기마단 보이지? 12시 쪽에 살짝.
확인. 예.
김원 확인.
네, 보여요. 확인, 확인.
확인.
9시 쪽 끝에 봐봐.
확인.
마우스 됐어요.
돌려.
확인. 된단다.
펜 땄어.
프리 중, 프리 중.
미안, 미안, 미안.
아.
네.
아씨, 나만 찍네, 애들.
다음 그라이 보자. 지금 경비 변신한 거.
네, 그럼.
둘, 찍는다.
프리 중.
탔어요. 대출 넣어됐다, 얘.
그래, 다시 할게.
아, 이렇게 길,
와, 안 좋네.
우리 쪽 안에 붙은 거 보면 숙이 있어.
안 나오네.
봐봐.
숙하게,
가운데.
대출 넣을게요, 대출.
숙하게.
쑥, 쑥, 리무브 쑥.
대출.
펜 땄어.
리무브 쑥.
아, 프리인가?
안 되겠다. 2번 조심하고.
네.
숙이 계속 따라갈 거야, 내가. 2번 흑단 쳐줄게. 움직여봐. 숙이 빠지네, 9시 쪽으로. 버리고 2번 움직여. 2번 들어와.
네.
움직여서 들어와. 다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네.
피닉스 옆에 숨어있어.
가운데 들어가는 거 쑥 들어온다. 쑥. 봐봐.
숙하게, 숙하게.
또 확인, 또 확인. 마우스 올렸어요?
나 지금 삑이야.
대출 넣을게요.
그냥 쑥 계속 봐.
대출 넣었어요.
대패 찍혔다. 5번, 5번, 5번 피.
조심, 조심.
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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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러브미랍.
아유.
일어나고 있어. 해주고 있어, 해주고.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러브미랍. 윤 없다.
나, 아유.
미랍.
아이고.
에이, 윤 없잖아.
주고 있었는데.
6시 쪽에 식스 봐봐. 6시 쪽 봐봐.
그렇게.
탔어요. 네. 한 번 더 탔다.
식스?
나 뮨 한 번만 주고.
야, 나 없어.
했어요.
식스 트리 중.
왜 이렇게 삥나냐, 오늘.
연령 있다, 12시.
아, 답답하네. 도끼 자국 조심하고.
네?
악동탱탱 있어. 여시죠. 파장 있는데 봐봐. 파장 있는데 악동탱탱.
확인, 확인, 봤어, 확인.
자, 나 갈게. 잠깐만, 나 붙을게. 잠깐만, 뭐, 이거 나 왜 못 붙어?
볼게요, 바로.
나 왜 못 붙어?
아, 목이.
그 자리 그냥 도끼 자국. 바로 그냥 가자.
확인.
데스일 준비요.
데스 넣을게요, 데스 넣었어요. 비쌌어요. 아이고.
우리 다 봐줘.
아, 박봉 거기 백업 안 들어간다.
아이고,
아, 백업 안 들어간다,
계속 봐줘.
깜짝 놀랐다.
거기. 형, 거기 자리 몇 명 있어?
아, 어.
우리 지금 풀파야.
아, 풀파야?
어. 아니면은 창자형이 저쪽 그 법사 해줘.
창자 빼고, 아니, 창자 빼고 거기다가 그거 박보영 올려.
자, 파탈할게.
우리 나밖에 없는데, 여기?
어?
그럼 파티를 이거 다시 좀 짜야 돼.
아니, 한 명 빼고, 거기 한 명 빼고 박보영 올리라고, 박보영.
뺐어.
오케이.
환술사니까 박보영.
밴드, 뭐,
창자 디스 써요, 그냥. 나와서.
알았어? 해체 그람이 보이냐? 어,
목소리 잘 안 들려요.
아니, 아주 쓰세요. 오케이, 그람이 바로. 세이프, 탁스, 벨,
봤어. 우리 밑으로 6시로 살짝 내려와봐. 세이프 형 내려와봐.
확인.
음.
여기서부터 하나 찍어 내려갈까? 파장인데 봐봐. 6. 9시 끝에. 11시 쪽.
픽스.
아, 내려가, 내려가.
아,
수기 보자. 우리 안으로 정중앙에 들어오는 거.
숙 확인. 숙 확인.
보자. 파장 있는데 봐봐.
확인.
아, 뭐, 이거.
7번 때린다. 7번 살려봐. 떡상 살려봐. 뮨 한 번만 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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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뮨 줘, 뮨 줘, 뮨 줘. 안 죽어.
민 줬어. 민 줬어, 민 줬어.
수기 때릴 거야. 내가 수기 때릴 거야. 계속 때릴 거야, 수기.
확인.
수기 계속 패. 힐 조심하고.
데스 넣게. 데스 넣었어. 데스 넣었어. 계속 데스일 중.
그냥 계속 팰 거야, 이거.
계속 데스일 중.
디스가 날아가야 돼, 이거. 7번. 아야, 떡상 조심.
아, 아니야. 7번 못 살린다. 떡상아, 제발.
베레. 떡상에 베레도 돼. 살아봐. 뒤에 기우는 이름은 바로 바꾸자.
확인.
뒤로. 뒤로 기우는 이름으로.
나 버려.
스턴 돌았다.
바꾸고, 수기로 바꿔. 수기로 바꿔.
자, 장강들 먹으시고.
2번 살려봐.
네, 정말 먹었습니다.
2번 움직여.
네.
쭉 2레반?
수기로 돌려서 쳐. 어.
이래 안 따인다.
흑단 쳐줄게. 저거 누구야. 와.
어,
흑단, 와, 흑단.
그래, 나도, 내가 일단 찍을게, 내가 찍을게.
와, 흑단 줘. 오케이.
형 그냥 찍어, 그냥. 내가 좀 볼게.
오케이. 12시 쪽에 6 있거든.
아, 나 마우스 왜 이래.
봐봐. 파장이 12시 쪽에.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찍었어. 왕자 살려봐. 아, 이거 와 살려봐, 와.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눈 받았어, 저거.
그 옆에 수.
숙 확인.
때리는 거 쑥 봐봐. 아, 나 많이 없다. 잠깐만.
나 맞아, 많이.
기다려봐.
아, 씨, 너무 아프다.
아, M 채웠어. 12시 쪽 얼령 보자. 12시 쭉 가자. 얼령. 저리 멀리 있는 거.
2번 움직여.
2번.
네.
2번 살려주고, 2번 때리는 거 언영이 보자.
얼령 캔 땄다. 캔 땄다. 대평 찍으면 돼.
잠깐만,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이 시야가 안 잡히냐.
아, 공겼다.
다시 올라갈게. 나 뭐, 공겼어. 그냥 못 움직여, 지금. 2번 베레타 와. 베레타 오라고.
열렸다.
그라이 보자. 9시 끝에. 3시 끝에 봐봐. 3시 끝에. 화장 있는데.
그럼 확인. 멍 때리고 있는 애 확인.
찍었어.
꼬였어.
까비. 나 6시 쪽에 왕자 따라가는 거 6 보자. 6시 쪽에.
식수 확인.
6.
지금 피닉스 9시 쪽.
확인.
피닉스 바로 9시 있다.
바로 9시 있는 거.
나 붙었어. 나 붙었다.
자, 앱솔.
둘, 셋, 찍는다. 삑이야.
앱솔.
찍 들어갔다. 까비.
아, 나,
6시에 악동탱탱인데 멀리 봐봐. 멀리.
이거 그냥 디스코에서 죽는다. 그때 치다가.
저거 그냥 잠 기다려봐. 나 움직일게. 나 움직일게.
제 노면이요?
쟤 노민이다. 나 갈게. 대박. 아, 나 왜 이렇게 이거 씨, 못 움직이냐.
7번. 7번, 7번.
역성 백업 좀.
썼어.
버려, 버려, 버려.
면 줬어, 면 줬어.
도끼자, 아, 파장인데 기마담 있거든? 9시 쪽.
확인.
봐봐.
확인.
찍었어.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12시에 쑥이 있어. 12시 쑥 봐봐.
확인.
12시 끝에. 내가 저거 따라가 볼게.
숙하게.
확인.
또 리무버 찍어놓을게, 봐봐.
찍었어.
이래 한 번만.
프리중, 프리중.
보야, 아니, 이래 너, 이래.
확인.
아, 이래요? 오케이.
응.
네.
도기작도 있어, 그 옆에.
야, 6시에 이거, 아, 피닉 있는데 좀만 내려봐. 그냥 걔 버려.
네.
피닉인데 좀만 내려봐. 좀만 내려봐.
도끼 자극 볼까?
제가 본방하고 있어요, 12시.
오케이, 갈게요.
여기 도끼 자극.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본방하고 있어요.
12시.
나 이거 왜 못 올라가냐.
저거.
12시에 있다?
9시.
잠깐만, 나 이거, 아, 그립 잡을게, 그냥 이거.
9시로 옮겼어.
떨어져.
아.
밑으로 내려갔네, 도끼 자극.
9시 이상해.
찍었어, 도끼 자국.
나중에 갔어.
디스코 줄게. 그냥 디스코 해야 돼.
한 번 더.
나이.
어우,
나이스.
부자 와서 먹고.
샤.
윤 없었어.
이거 하울 내가 돌릴게, 다시.
응.
아, 나 저쪽 자리 잠깐 들어갔다 올게.
그람.
이거 들어가면은 떡상아, 다시 이거 좀 돌려놔.
네.
왜 이래, 뭐. 9시가 이상해.
이거 갖고 다시 하울 돌려. 하울 돌리고 때려도 돼, 그냥. 어차피 안 죽거든, 금방. 그냥 붙어있는 게 나아, 니가. 우리 약 떨어지신 분들,
떡상에 면 좀 줘요.
부자가 떡상이 약, 그 뭐야, 봐줘.
네, 2초 뒤.
네.
세이프 형이 저 봐주고, 미라가 고이 챙겨줘. 그 다음에,
확인. 확인이요.
디오 형 누가 챙겨줘, 디오 형.
나는 내가 면 필요할 때 얘기할게.
얘기해줘.
네.
숨어 있으니까.
고이야 나가있지 마, 나가자. 그럼
네네.
잡자.
고이가 2대 해줘야 돼.
잡고 있자.
네네, 이래 넣을게요.
얘네 올라오면은 delay 오지게 길거든?
몇 명 더 죽이면은,
M5 오겠지.
태천이 왔다, 태천이. 밴드톱이야.
밴드톱은 아까부터 있었어요.
왜 무겁나 했더니, 씨. 강철 판금비 까보시 왜 나한테 들어와 있어.
고배님하고 냉정님 파티 돼 있니? 왕자야?
응? 우리 파티 없는데? 따로 파티인 것 같아.
고배님하고 냉정이 둘이 파티하고 있잖아. 같이 맺는 게 낫지 않아?
속도 없는데 뭐 같이 파티해서 뭐해.
그것도 그러네.
마우스.
피닉스 때릴까요?
이거 잡아야 되냐, 놀아야 되냐?
<laughs>
너 알아서 해. 얘네들 놀고 싶은 지네들 들어오겠지.
잡힐 것 같은데? <laughs>
네 명이서 쳐서 잡힐 것 같아.
이거 피가 은근히 많아요.
들어온다 이제.
다 안 죽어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온다. 도끼 자극. 어우, 나 공기겠다.
들어와 있는 거 먼저 보자. 우리 들어오는 거.
잠깐만.
도끼 자국 보자. 6번 살려봐.
네. 데슬 넣어놨다.
6번 베레타 와도 돼.
데슬 넣어놨어.
6번 베레타 와도 돼.
괜찮아요?
배를 안 내. 배를 가면 안 돼.
베레 눌러. 오케이, 좋아.
나이스.
이거 도끼 자국만 내가 계속, 도끼 자국 먼저 날리자, 이거 그냥.
하게.
봐봐. 찍었어, 도끼 자국.
데슬 넣었어요.
됐어.
데슬.
데스를 가겠어?
또
계속 찍고 있긴 하거든?
탱크 따야 돼.
쏠려보다.
미라 조심.
까비. 6시 봉황 있다.
아, 싸봐.
봉황. 이거 요정 좀 어떻게 까봐.
6시? 아, 가볼게.
오케이.
봉황하게, 봉황하게.
봉황 봐봐. 찍어? 아, 삑이야.
그냥 비싸 죽을 것 같은데?
나야, 나 이거 좆됐다. 슬로우 변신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새로
나 벨 한번
딴 중, 딴 중.
계신 살려!
할게, 그냥. 아.
오케이.
셀러브는 너무,
왼쪽 구석에 쑥. 왼쪽 구석에 쑥. 11시 쪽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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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슬 걸렸어요. 보호팬들.
네.
걸렸다, 패시. 한시.
아, 몹이 나 진짜.
가운데 얼령 있다. 가운데 얼령. 악동탱탱이랑. 피닉스 12시 악동탱탱 있거든요? 케이시로 빠지는 거. 하나 있는 거 보여요?
확인.
이거 흑단 찍어줄게요. 흑단. 이거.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펜 땄다?
아, 풀렸다.
꽂을게. 한번 보자요.
아,
오케이. 없나? 애들 또 나갔는데.
애들 없어?
네.
나 그럼 약 좀 깔끔하게 세팅하고 갈게.
어디야.
가벼운 거 챙겨가야겠다. 무겁다.
아, 애미 없다.
진짜 됐다. 이게
형 많이 없어요?
벌써 먹었지.
형, 나도 곧발 한 200개만 사줄 수 있어요?
응, 다 사줄게, 사줄게.
예.
또 필요한 거, 빨리.
빨 200개만.
<laughs>
뭐야?
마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돌?
마돌이요. 마돌 200개만.
아, 맞다. 나도 마돌 확인해봐야지.
마들은 한 200개, 한 300개 정도 있다.
마돌에 있다.
마프루유산 챙겨가야겠구나, 그냥. <laughs> 지금
테라면 그거 뭐 머리 한 번만 주세요.
뭐, 곱발 400개 들고 가면 되지?
응.
저도 머리 좀.
마돌이랑.
저도 머리 좀.
애들,
마프루유산 어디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풀리나?
저도 머리 좀 부자죠.
와, 만화가 후달린다.
애들 점점 들어온대요.
들어왔다.
들어와요, 애들.
아, 씨.
우리 이민 받고 왔어. 맞네. 진짜 공격.
아씨, 나 지키겠다.
도끼 자극 위에 올라온 거요.
지금 확인.
워커들 맞네. 대체를 지켜야 돼.
여기 제가 9시요.
봤어요?
대체 갈게요. 됐어요.
가운데 쑥 들어왔다.
응,
들어온 거
축 확인.
가볼게.
축 확인.
그냥 까죠? 그냥. 약한 거부터 까는 게 나아요.
확인.
오케이. 셀프 들어간 거.
봤어?
리무브. 리무브 들어간 거.
데슬 넣어놨어? 데슬 넣어줄게.
아직 쿨이야. 계속 밀게.
오케이.
삑이야? 아, 존나 삑나네.
그럼 형이 다시 해줘요. 다른 거 돌려도 돼.
아,
디오 백업 중, 디오 백업 중, 백업 중이야.
힐. 보자, 보자, 보자. 디오.
자, 끝에 그냥 도끼 짜고 넘기자.
현중.
예,
끝에 그냥
오케이.
앞뒤.
공겼어. 이 새끼 공겼거든?
확인.
2번
데슬 넣어놨다.
됐어요, 됐어요.
조심하고.
스코 줄게.
됐어요.
2번 조심해.
2번, 2번.
네네, 알고 있어요.
광장에 조심하고.
날라갈게 바로.
야, 도끼 짜고 계속 밀게.
광장.
그랬다 올게.
흑마법사 있다. 흑마법사 있다. 바닥. 바닥 걸었어.
야, 너 죽는다?
뭐야, 아,
뭐하냐?
아!
아니.
아, 개랄 것.
별을 눌렀어야지.
기운.
완님, 왜 해주고 있어요?
기운 올리는 도 있네.
기운 이름 패야겠다, 이거.
완님, 안 돼.
안 되겠다.
힐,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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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님, 벨.
기운 이름 봐봐. 나 이거 뮨 한 번만. 뮨 안 되나?
문 들어갈게. 문 줄게.
쑥이 봐봐. 아, 나 데스일 오지게 도네.
봤어요?
쑥이 봐봐. 계속 봐.
대신 왔어요. 대신 계속 붙었어요.
나 데스일 계속 들어오는데, 나한테.
붙었어요.
뭐.
나 움직일게.
다이.
나 죽어.
아!
아, 나.
어, 미안. 약을 먹어야지.
김마단 보세요. 김마단 9시. 네.
아니, 뭐야.
일단 할게요, 고배님.
식스 있네.
탄하고 있어요. 일단, 아.
아, 쟤네 저 암호가 있으니까 존나 잘 넘어가네. 미치겠네.
감영아 9시, 34 보세요, 9시. 감영아.
식스 확인. 아, 뭐야, 이거, 씨.
이거 움직여. 와.
되는 게 없네.
이게 없네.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하고 맞아.
와, 길 막혔어.
그라임 보세요, 지금 그라임.
걔네
아이고. 아쉽다, 맞을 것 같은데.
아,
미치겠다.
효용 왜 죽어? 그냥 배려하지.
어?
디스코 꼈어.
공격수, 아니, 대패 걸렸는데 어떻게 배패?
아.
정정, 악동탱탱 이거 디스코 잡아봐.
비탔어.
오케이.
아, 잠깐만요.
V.
그럼 이래.
그럼 비탔어.
다시 한번.
아, 어디.
많이 먹었어.
말을 하고 일해야 돼.
예, 예. 그럼 이래 넣을게요.
어. 펜 땄어. 지금.
가비.
흑마법사도 있다.
네.
아, 잠깐. 의미 없다, 씨.
거기서 빠져나와요. 거기 너무 공격했다.
셋이 봉황이 보냐?
야, 정중앙에 기마단 봐봐, 그냥 정중앙에.
6번.
피닉스 있는데. 피닉스 있는데.
고민 줬어.
피닉스 바로 12시 쪽에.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내렸어.
아니야, 너 나와. 배래.
아우, 못 버티겠다, 이거.
셋이 봉황이 한번 붙어야 될 것 같아. 사진 안에. 핑크 옆에.
나, 아, 눈 들어와 있구나, 나. 완전 공격다, 나.
공항 확인. 공항 확인.
이게 비슷해 바로 비탔어요.
확인. 땄어요?
바로 12시에 보세요.
나이스.
근데 못 먹어요. 못 먹어요.
한술사, 예, 상관없어요.
먹었다.
보다.
식스 확인이요.
그 자리 6 있다.
근데 애미
그 바로
이래 한 번만.
없어요. 애미 없어요.
확인. 상관없어요?
내가 따줄게. 이래요. 괜찮아.
빨리 갈게요.
아, 빼라고 올게. 아, 필요가 없다.
뭐 있는 거야?
아, 나 약 사왔는데, 이거. <laughs>
아, 하나도 없어요.
아, 나 스턴 도네.
3번 조심하고, 움직여. 움직이면 돼, 움직이면.
무거워? 나 떨궈줘. 어디로 가?
너 어딨어? 여기 6시로 내려봐.
나 12시 끝에, 여기 일로.
잠깐만.
여기 잠옷 좀 잡아봐요, 이거. 어우. 할 거 없으신 분들 잠옷 좀.
나, 적 없을 때 M탐 좀 하고 올게요.